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중학교 1학년 YBM 박준원에서 우리 5과에 해당하는 문법 감탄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감탄문에서는요. 자, 일단 어순이 상당히 중요하죠. 형태가 어떻게 생겼어요? What, a, 형, 단수명사, 그리고 주어 동사. 이게 문장의 어순이라고 하는 건데 너무 복잡해 보이죠? 근데 우리 외울 수 있어요. 어떻게 외운다? What, a, 형명, 주동. What, a, 형명, 주동. 할 수 있겠어요? What, a, 형명, 주동. 근데 이렇게 부정관사 a나 an을 쓰는 경우는 언제냐면요. 단수 명사일 때 쓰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는 선생님이 괄호를 쳐놨죠. 왜냐면 생략이 가능하거든요. 기억해 줄게요. What a 형명 주동 생략 가능. 자, 그럼 만약에 단수 명사가 아니라 복수 명사거나 셀 수 없는 명사인 누가 있죠? 불가산 명사라면 어떻게 써야 된다? a나 an을 쓰지 않고 그냥 what, 형, 복수명사, 불가산 명사, 주어 동사. 그러니까 이거를 굳이 또 나눠서 외우지 않고요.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What a 형명 주동 하나 외우고 난 다음에 복수나 불가산이면 관사 뺀다 이렇게 외워주는 게 훨씬 좋겠죠. 그 다음에 우리 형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감탄문의 어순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건데, 자, 형용사 또는 부사를 사용한다면 what이 아니라 그냥 명사가 없는 경우 어떻게 쓴다? How 형부주동. 어떻게 쓴다? How 형부주동. 됐어요. 주어 동사 똑같이 생략이 가능해요. 그런 말 들어봤죠? 어떤 영화를 봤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 그 영화가 how interesting. 혹은 지나가는 여성분이 너무 예쁜 거예요. 막 패션도 너무 좋고. How fantastic. How fashionable. 쓸 수 있겠죠. 그녀가 너무 사랑스러워요. 그럼 우리 남자들이 뭐라고요? How lovely. 강아지가 너무 예뻐서 사랑스러워요? How cute a dog is. 혹은 그냥 how cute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아니면 지나가다가 길거리에 쓰레기가 잔뜩 있는 걸 본 거예요. 뭐라 그래요? How dirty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됐어요. 우리 감탄문은 어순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걸 기억해 주고요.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는 평서문에 있었던 그 문장이 감탄문으로 어떻게 변화되는지에 대해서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자, 볼게요. 자, 해석할 때 정말로 주어가 뭐 하구나? 형명하구나. 혹은 명사가 없으면 주어가 정말 형용사하구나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고요. 평서문에서는 누구? Very.
라고 하는 부사가 쓰여진 부분을 유념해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Very pretty, very cute, very lovely. 됐어요. Very는 부사이기 때문에 당연히 다른 부사도 수식할 수 있는 능력이 있죠. 그래서 부사인 경우도 당연히 쓸 수 있고요. What 또는 how를 이용해서 자, 평서문에 있는 very 사용한 문장 감탄문으로 바꿔줍니다. 바꿔줄 때 어순은 어떻게 됩니다? What a 형명 주동, 그 다음에 how 형부 주동인데 주동이 생략 가능하다. 됐어요. 자, 그러면 넘어가 볼게요. 자, 우리 당연히 연습 문제 풀어봐야 되겠죠. 자, 선생님이 준비한 문장들이 있는데요. 자, 1번 문장 보도록 하죠. The water is very dirty. The water is very dirty. 어떤 생각이 들어요? How dirty. How 형용사. 주어 동사 the water is 라고 얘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the water is 라고 하는 부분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자, 윗부분 문장 평서문인 거죠? 왜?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시작했기 때문인 거죠. 물이 어떻다고요? 매우 어떻다고요? 더러운이라고 하는 이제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왔죠. 매우 더러워요. 그러면 how dirty the water is. 됐어요. 자, 1번에서 열심히 연습한 것처럼 우리 2번, 3번, 4번 쭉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He speaks very fast. 그가 말을 한대요. 어떻게 말해요? Very fast. 아주 빠르게 말을 한다. 매우 빠르게. 확인했어요? 아까는 형용사, 더러운이란 형용사가 왔는데 이번엔 누가 왔어요? 부사, 빠르게 라고 하는 단어가 왔죠. 빠르게. 확인해 볼까요? 그러면 우리 부사일 때는 how, 그 다음에 부사를 쓰고 난 다음에 주어, 동사의 어순이 오는데 어떻게 한다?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했었죠. 그러면 how fast? 야, 그 사람 너무 말 빨리 해. How fast? 얼마나 빠른지 이렇게 말할 수 있다라는 거죠. 당연히 주어가 누구인지 상대방이 인식하고 있을 때 쓸 수 있는 표현이겠죠. 나랑 같이 가서 어떤 회의나 세미나에서 같이 수업을 들은 거예요. 그러면 야, 오늘 연설자 말이 너무 빠르지 않았니? How fast? 라고 얘기를 하겠죠. 자, it is an interesting note. 일단 우리 평서문 먼저 문장 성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은 뭐뭐이다?
재밌는 쪽지네 라고 돼 있어요. 되게 재밌는 노트야. 확인했어요. 어떤 어순이 들어왔죠? 여기 보시면 관사 있고 여기 형용사가 있고 재미있는 이란 뜻이죠. 노트 명사죠. 노트는 공책이 아니에요. 우리 공책은 노트북인 거죠. 노트는 쪽지라고 하는 뜻인 거 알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어형명을 보고 우리가 아까 전에 외워본 공식 중에서 what 이라고 하는 걸 써야 되겠어요? how라고 하는 걸 써야 되겠어요? 당연히 누굴 쓴다? What을 써주면 되겠죠. 자, 해볼까요? What, 어, 형, 명, 주, 동. 주어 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다. 할 수 있겠어요? 자, 어 대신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발음이니까요. 모음 발음 앞에서는 an을 그냥 써주시면 되겠죠. What an interesting note it is 가 되는데 it is 생략하고 What an interesting note 하고 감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래 문제 추가로 풀어볼게요. 자, 우리 4번에 어떤 문장 준비되어 있냐면요. It is very wonderful 이라고 되어 있죠. It is very wonderful. 그것이 뭐뭐이다? Very, 매우, wonderful, 보어 자리고요. 그것이 어떠한지 보충 설명하니까 보어 자리인 거 맞죠? 보어 자리에 형용사, 훌륭한, 멋진 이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왔어요. 우리 판단한 친구 있어요? What을 써야 돼요? How를 써야 돼요? 둘 중에 누굴 써야 된다고요? 형용사 썼으니까 명사 보였어요? 명사 없죠? 그러니까 누구다? How. 됐어요? 형용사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How형 주동인데 주어 동사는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자, 그러니까 정답은 두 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이 평서문을 감탄문으로 쓰세요 라는 문제가 나왔을 때 How wonderful it is 써도 정답. 그리고 how wonderful 써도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해할 수 있겠죠? 자, 5번 해보도록 할게요. He is, 그가 뭐뭐이다? Handsome boy. A handsome boy. 혹은 a handsome guy. 됐어요? 그가 어떤 사람인지 설명해주고 있으니까 주어를 보충 설명하니까 주격 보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어떤 어순이 왔다? 표시해 볼게요. 형용사, 명사가 들어왔죠.
그러면 우리 감탄문 공식 중에서 누굴 떠올리면 될까요? How예요? What이에요? 당연히 what을 써야겠다 생각이 드는 거죠. 어떻게 한다? What, a, 형, 명, 주동인데 주동은 뭐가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합니다. 해볼게요. 정답은 두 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위에 있는 평서문을 가지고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감탄문은 두 가지가 있다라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 What a handsome boy. What a handsome boy. 또는 What a handsome boy he is. 둘 다 가능합니다. 6번 해볼게요. 찾아보세요. 자, it is 그것이 a very 어떻대요? 매우 예쁜 형용사 backpack 명사죠. 됐어요? 어, 형, 명. 누가 있어요? 명사 있다, 명사 있다. 그러면 what이에요, how예요? What을 써주시면 되겠죠. What, a, 형, 명, 주, 동. 주동 생략 가능하다. 기억나요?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진짜 예쁜 배낭이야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정말로 뭐뭐하구나 라고 해석하시는 거예요. 정말 예쁜 배낭이야. 당연히 정답 둘 다 가능하겠고요. 자, 7번 답을 보지 않고 우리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It is very terrible. 정답이 뭘까요? It is very terrible. 주어.